저희 지금 아홉 시 오십팔 분이라 다음에, 다음에 더 길게 연주할 수 있게.
예.
노래 너무 좋은데 아쉽습니다. 아, 아 유명한 씨, 유명한 씨, 김철호 씨, 민세정 씨, 저는 조은정입니다.
왜? 왜? 아. 예.
감사합니다.
왜 이거?
어이구.
아, 이, 이 마지막 곡이 길어서
어이구,
문이 어디예요?
완전,
아쉽구만.
문이 어디 있는
아, 이거 또 해야 되겠다.
문이요? 거기요.
열 번 해야 돼, 열 번.
여기 매일 해요?
네? 아, 이거 사장님.
매일 해요? 여기 매일 해요?
예, 월화수목금토 이번 주는 일요일까지.
아, 이거 마지막 곡, 아이.
예.
아, 더 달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어?
여기 라이브도
죄송합니다, 지금.
왜, 왜, 왜 죄송해, 네가?
매일 해요?
예.
어.
사인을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
어, 아니야, 왜?
이거 너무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아, 이거 달려야 되는. 노래 너무 좋아서 막곡으로 했더니 이런.
마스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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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포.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아, 그걸 했더니 할 수가 없죠.
조혜인 씨, 이 손님이 팁을 오만 원이나 주셨네요.
아, 정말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단골 손님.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일본 분이시구나.
왜 자꾸 차?
Very, very
<laughs> 그거 뭐예요, 왼쪽 그죠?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Are you just traveling in South Korea?
I'm, I'm, I'm living here.
아이,
Are you living here?
Lucky, lucky, lucky.
사무실, 사무실이 세종공항에 골목에
Here? Ah, wow.
아, 나
뒤쪽에 사무실 갖고.
아, 네.
즐거웠어요.
수고했어.
아, 이게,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음.
베이스 콘서트
Thank you.
마스터.
진짜 내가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 짱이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아리가또 <laughs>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감사합니다.
야, 마스터, see you again.
Thank you.
감사합니다.
Yeah. Have a good night.
You too.
Yeah, thank you.
아, 그 밖에 놔두는 데가 있는데 어디다 넣었어?
아, 그래요? 네, 어디 있는지 몰라서.